청시 15셀 행복모임 리더 조성범입니다. 저는 최근에 하나님께 두 가지 은혜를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모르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셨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회복 캠프를 통해 하나님께 위로를 받은 것입니다. 저는 21년부터 영혼 구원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원래 타인에 대해 크게 관심이 없던 제가 다른 사람의 구원에 관심을 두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제 안에 일하셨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복음 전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하나님께서는 국외로는 선교 후원으로, 국내로는 청시 공동체의 서번트 팀장으로 섬길 기회를 주셨습니다. 서번트 팀장으로 3년차 섬기고 있지만 21년도에는 대학교 4학년 재학 및 취업 준비라는 이유로, 22년도에는 직장이 멀고 부산에서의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서번트 팀 사역에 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정말 열심히 해보자는 마음에 의욕도 컸고 기대도 많이 하며 23년도를 맞이하였습니다. 제 직장이 포항인데 작년 9월부터 올해 1월까지는 토요일에도 출근해야 했습니다. 토요일 퇴근 후 저녁에 부산으로 와서 제자대학 양육을 받으면 행복 모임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주일 아침과 3, 4부 예배 사이의 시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틈에 시간이 되는 대로 행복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쏟아 최근 4개월간 8명이 교회로 초청이 되었고 또 오겠다는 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이 사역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저로 인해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2월 26일 서번트팀 사역 발표를 하는 날 베스트가 교회로 오기로 하였었는데 마침 그날 제가 직장에 일이 생겨 주일에 출근하는 바람에 베스트가 교회에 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을 많이 쏟았던 한 사람이 전도될 그날에 하필 회사에 일이 생겨서 못 오게 되니 한 영혼을 잃은 것 같아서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서버트팀 사역 보고 PPT를 만들기 위해 여러 사진 자료를 받았을 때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비록 주중에 포항에 있어서 시간과 환경의 제약이 있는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동안 셀리더들과 공동체 가족들을 통하여 우리 공동체 내의 새가족과 장결자분들을 정착시키고 계셨다는 것을 사진들로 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영혼 구원을 위해 우리 공동체와 교회를 사용하고 계셨다는 것을 깨닫고 깊이 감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난주 토요일 회복 캠프에 참석하였습니다. 한동안 하나님이 제 삶에서 느껴지지 않았고 하나님을 향한 저의 정성과 열심은 그저 짝사랑처럼 느껴졌던 중에 하나님은 회복 캠프에 참석하게 하셨습니다. 워크숍 시간에 조원들과 신앙적 고민을 나누면서 제가 하나님께 많은 실망을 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크신 하나님의 뜻은 이해하지 못하고 짧은 제 생각으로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점점 닫아왔던 것 같습니다. 워크숍이 진행되는 동안 기도를 해도 응답에 대한 기대도 없고 철든 척하는 아이처럼 맡겨진 일을 하면서도 마음은 식어 있었던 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은 회복 캠프를 통해 제 안에 한 가지 소망을 심어주셨습니다. 그 소망은 이러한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은 반드시 저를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84편 6에서 7절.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라는 말씀처럼 눈물 골짜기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더 힘을 얻어 나아가 결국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소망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다 모여서 잔치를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독대해 주신다는 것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얕은 저의 감정과 마음이 깊은 바다처럼 잠잠하게 됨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번 회복 캠프를 통해서 다시 이번 행복 모임을 할 수 있는 회복을 주심에 감사하였습니다. 지금처럼 전도가 어려운 시대에도 행복 모임과 셀가족 모임 등을 통하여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가르쳐 주신 스승 되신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부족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귀한 사역을 맡겨주시고 낙담하지 않도록 회복 캠프를 통해 영혼을 경험하게 해주신 회복을 경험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